보는 뉴스, 듣는 뉴스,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오늘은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오늘 순서 시작합니다.
해외 온라인 사이트를 통한 결제 시 결제 전보다 더 많은 금액이 결제가 돼서 가장 불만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외 사이트를 통한 구매 순서는 숙박, 항공, 입장권 순서였습니다. 한국인이 입국 가능한 유럽 각국의 출입국과 항공편 현황을 표로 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호텔 트렌드를 한눈에 읽을 수 있습니다. D-EDGE가 일만여 개 호텔 예약 데이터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 세부퍼시픽 항공이 팔월 육일부터 인천과 마닐라 운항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주요 아시아 지역 간 운항도 점진적으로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에어비앤비가 강원도 폐광 지역을 돕습니다. 강원 창조경제혁신센터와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여가 액티비티 플랫폼 프립이 착한 플립버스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기업 대상 무료 워크샵도 지원한다는 소식입니다. 팔월 삼일자 월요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는 유튜브에서 여행중계소 또는 트래블데일리를 검색하시면 쉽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소리로만 듣고 싶으시면 팟캐스트 플랫폼 팟빵에서 여행중개소를 검색하시면 쉽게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벌써 팔월입니다. 칠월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죠. 그리고 팔월이 주말이 껴서 팔월에 어, 평일 첫날이 팔월 삼일 월요일이 되겠네요. 자, 휴가들도 많이 가셨을 줄 알고 또 코로나 때문에 그냥 계시는 분도 있을 줄 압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장마가 아직 안 끝났으니까 예, 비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팔월 삼일 월요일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자, 해외 직구 같은 것들이 활성화됐죠. 그래서 해외에서 이제 물품 그리고 서비스 구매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죠. 어, 서비스 구매라 하면 우리가 뭐 온라인, 오티에이, 글로벌 오티에이나 해외 오티에이를 통해서 항공 숙박, 뭐 입장권 같은 거 그런 사는 것도 다 포함이 되겠죠. 한국 소비자원이요, 최근 일 년 이내에 온라인을 통한 국제 거래 경험이 있는 소비자 천여 명을 대상으로 이용 실태를 조사했습니다. 이 중에서 여행 관련 상품은 어떤 결과를 나타내고 있는지 한번, 어, 알아본 결과를 저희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행 관련 상품의 경우 해외 숙박시설 예약, 그 다음에 항공권 구매 시 주로 예약 대행 사이트 이용이 많았고요. 해외 서비스 거래 경험자들이 최근 일 년 이내에 이용한 서비스 복수 응답했거든요. 요 조사한 결과 해외 숙박시설 예약은 한 구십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이 해외 항공사 항공권 구매가 그 다음으로 많았습니다. 그리고 해외 현지 시설 입장권 구매가 이렇게 순서대로 나타났는데, 항공권 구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외항사 구매가 많다는 겁니다. 국적사는 빼고. 예. 해외 숙박시설과 항공권의 구매 채널로는요, 숙박시설 예약의 구십일 퍼센트와 항공권 구매의 육십육 퍼센트가량이 오티에이 등 예약 대행 사이트를 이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연하겠죠. 해외 거를 구매하는데 가서 구매는 하지 않았겠죠. 해외 서비스 거래에서는 숙박시설 예약 경험자 중 십육 퍼센트가량이 소비자 피해를 경험했다고 응답했고요. 어, 결제 전 확인했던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이 결제된 게 가장 억울하고 분하다는, 어, 응답이 많았습니다. 다음으로 환불 불가 상품 예약 취소 시 환불을 해주지 않았다. 나쁜 놈들이네요. 예, 응답자가 많았고요. 거래 당시의 조건에 따라 취소 시 환불받기 어려운 경우가 있으므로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항공권 구매 경험자 중 서른여덟 명 정도가 십 퍼센트 정도 해당되는데요. 항공권 구매 경험자 중 십 퍼센트도 소비자 피해를 경험한 것으로 조사가 됐는데요. 개인 사정으로 인한 취소 시 과다한 수수료 부과, 그리고 일방적인 항공운항 취소, 변경, 지연이 순서대로 많았습니다. 한편 국제거래 과정에서 피해를 경험한 소비자 어, 대상으로 피해 대처 방법 질문했는데요. 가장 많은 수가 피해 발생 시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과정이 너무 복잡하고 머리가 아파요. 뭐 큰 돈이 아니면 포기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예, 그거 충분히 이해됩니다. 심정이요. 해외 사업자의 분쟁은, 어, 언어, 준거법, 그 다음에 제도의 차이 등으로 이의제기 및 피해 보상이 어려울 수 있겠죠. 이에 한국소비자원은 소비자 피해가 발생한 경우 국제거래 소비자 포털 사이트 주소가 있거든요. 예, 저희 텍스트 뉴스에 나와 있어요. 여기서 제공하는 해외 사업자와의 분쟁 해결 절차 번역본, 그리고 이의제기 템플릿 등을 이용해서 사업자에게 피해 사실을 알리고, 어, 원만하게 해결되지 않는 경우 상담을 통해 어, 도움을, 어, 받을 것을 소비자원이 당부를 했습니다. 그래도 소비자원이라도 있으니까 이런 거 정보 알려주고요. 어, 그런 뭐 이의제기하고 그런 항의할 수 있는 서한도 보낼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알고 있는 거지. 예, 그나마 좀 다행입니다. 이런 일 없으면 좋겠고요. 일어나서도 안 되겠죠. 그리고 좀 잘 좀 해주세요. 환불 같은 거랑 좀 잘 좀 안 해주는 것들. 예.
다음 소식입니다. 체코가 이달부터 한국인 대상 무비자 입국 가능 조치를 실행하고 있죠. 하죠. 이제 해당 노선 항공편 대한항공 예정이 돼 있죠. 재운항함에 따라서 유럽 각국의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입국 현황과 어, 항공 노선이 어떻게 지금 돼가고 있나, 요거를 저희가 지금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저희가 홈페이지 트래블데일리 홈페이지 기사로 저희가 표로 다 정리를 했어요. 표로 다 정리를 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거 홈페이지 가서 확인을 하세요. 이게 너무 많아서 <laughs> 너무 많고 좀 복잡해요. 여기서 다 말씀드리려면 어, 한 1시간 넘게 걸려서 그거 참고하셔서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에 그 화면 하나 나가는데 요런 형식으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참고하셔서 어, 한번 아마 필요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예. 자, 다음 소식 D-EDGE Hospitality Solution, 이름하여 줄여서 디엣지라고 예, 부르겠습니다. 저희가 관련한 소식 몇 번 나갔었죠. 여기서 이제 호텔리어가 적시에 알맞은 자원을 배정하고 회복의 징후를 발견하는 데 필요한 호텔 산업 회복 추적 프로그램, 이름하여 Hospitality Recovery Tracker라는 프로그램을 어, 요 첫 번째 버전을 출시했습니다. 어, 호텔 관계에서 일하시는 분 잘 들어보세요. 굉장히 흥미로운 프로그램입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더욱 신속 정확해졌고요. 더 많은 데이터를 정보를 제공한다고 하는데 뭐냐면 음, 호텔 산업의 회복 추적 프로그램 어, 접속을 할 수 있는데 어디서 접속을 하냐? 어, 그 디엣짓, 어, 디엣짓이라는 요 이제 그 관련한 사이트가 있어요. 예, 여기 프로그램에 접속을 할 수 있는데 어, 해당 프로젝트는 당사의 마케팅 전략이 아니라고 밝혔어요. 디엣짓의 그 어떤 마케팅을 위한 그런 전략은 아니고 오로지 호텔리어들이 지금과 같은 불확실한 시대에 트렌드 이해에 도움을 주기 위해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오해하지 마시란 얘기입니다. 자, 저희가 지표도 같이 나갈 건데 지표는 일만 개 이상의 호텔 또는 이 호텔에는 독립호텔 그리고 체인 호텔 포함입니다. 패널에서 센트럴 예약 플랫폼을 통해 수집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구축이 됐습니다. 자, 이 플랫폼에서 확인 가능한 데이터가 뭐냐면 국가별 또는 주요 지역 또는 주요 도시별 일자별 예약, 괜찮겠죠? 일별 확정된 예약 및 취소된 예약 데이터, 그 다음에 생성일 및 호텔 체크인 일별 예약 데이터, 다이렉트 채널, 그리고 오티에이, 그리고 wholesaler, 또한 기타 채널별 데이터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 및 이천이십 년 국내 또는 국제시장 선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 select 기능도 있으니 어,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이렇게 한번 꼭 보셔야 돼요. 또 호텔 근무하시는 분들 원하는 데이터를 필터링하고 보기 위해서는 회복 추적 프로그램을 사용하는데 다음과 같은 방법에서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나 또는 여러 국가 혹은 주요 지역 도시, 그리고 한 개 또는 여러 개의 유통 채널, 그리고 예약 발생지, 이른바 국내 해외 마켓, 이 정도로 해당이 되겠죠. 한편 해당 프로그램으로 살펴본 트렌드 및 예약 추세의 경우 전 세계적으로 다이렉트, 다이렉트 예약 수준은 여전히 이천십구 년 수준에 한참 미치지 못하지만 유월 이십이일부터는 다이렉트 예약은 이미 지난해 판매량에 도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울러 수요는 국내 시장이 주도하고 있으며 국내 예약량이 작년에 비해 훨씬 많은 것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해외 시장은 작년에 비하면 너무 형편없이 아직 예약 안 올라오고 있는데 국내 호텔 예약은 작년 수준에 이미 도달했다는 거예요. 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물론 이게 시장에 좀 안 맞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어떤 여행사 관계자분은 지금 호텔이 한 국내 호텔이 한 이십 퍼센트만, 특히 이제 서울 기준 예를 들어서 서울 시내 호텔 기준에서 한 이십 퍼센트만 객실 차도 영업을 하겠다고 했는데 이것도 안 차서 영업을 못하는 경우도 서울 시내 호텔 대다수거든요. 그래서 요 데이터는 이제 지방, 국내 호텔이니까 이제 지방 쪽, 또 인기 여행지 쪽에 평균에서 많은 수치를 올려놨겠죠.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하셔서 가려서 좀 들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소식, 세부퍼시픽 항공이 칠월 십이일부터 재개된 마닐라와 두바이 간 첫 국제선 운항을 시작으로 팔월부터는 마닐라와 주요 아시아 지역 간 운항을 점진적으로 늘려나갑니다. 팔월 일일부터 도쿄 마닐라 운항하고요. 팔월 육일부터 마닐라와 싱가포르 노선, 어, 주 이 회 운항하고, 자, 관심 있는 인천 마닐라는요, 매주 목요일마다 주 일 회 편도 운항이 팔월 육일부터, 예, 재개가 됩니다. 팔월 육일 기억하시고요. 또한 팔월 칠일부터는 타이페이와 마닐라 노선이 수요일과 금요일 주 이 회 운항하고요. 그리고 오사카 간사이 공항에서 마닐라로 편도 운항이 시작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행객은요, 필리핀, 일본, 한국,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행객은 한국, 필리핀, 싱가포르 및 대만 정부, 그리고 일본이 공, 일본, 그리고, 어, 공지한 여행 규정을 반드시 확인하고 필요 서류를 준비해서 항공기 탑승 시 또는 필요시에 제출해야 합니다. 필요사항으로는 뭐 음성 확인서, 뭐 코로나십구 음성 확인서 등 뭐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필리핀 정부의 강화된 지역사회 격리 조치를 비롯해서 각국의 입국 제한 조치 관련해서 잘 지키고 검역 같은 거, 안전은 그 뭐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안전 대처 같은 게, 어, 세부퍼시픽에서 상당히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 팔월의 첫날, 그리고 팔월 삼일자 동영상 뉴스 보내드렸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어, 지난 주말에 어, 호텔 패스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시고 우리 여행업계 어, 발전을 위해서 애쓰신 김용철 호텔 패스 전무가 어, 팔월 어, 일요일, 아, 토요일, 아, 금요일자였나요? 예, 금요일이었습니다. 칠월 삼십일일이었나요? 칠월 마지막 날 어, 지병으로 어, 세상을 어, 떠났습니다. 저도 조문은 다녀왔는데 관계되신 분들 어, 뭐 다녀왔을 줄 알고 어, 또 저희가 그런 정보 소식을 알려야 되니까 그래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어, 우리 좀 건강히 또 어, 업무에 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좀 무겁고요. 또 하나 전해드릴 소식은 뭐 최근 여행업계에서 뭐 좀 화두 또 이슈가 되고 있는 그 아젠다가 몇 개 있지요. 국내 여행 조기 할인 상품 관련해서 이거 저희가 최 한 구십오 퍼센트 취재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근데 지금 행정법원의 심판이 팔월 중순에 남았기 때문에 어, 요 행정심판이 결정 나는 대로 그동안의 과정과 어, 내용 저희가 상세히 취재해온 거 보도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순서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안녕!